아니, 내가 이거 어제 섞어보려고 저도 엄청 노력했거든요? 아, 근데 붕신처럼 만들어주는 거야, 자꾸. 애를. 근데 이렇게 만들어주셔가지고 너무 잘 나왔어. 어떻게 이렇게 잘 나왔지? 너무 잘해주셨어. 그래서 바로 썼습니다. 아니, 뭐 코스프레를 해달라고 하니까는 애가 진짜 코스프레 한 것처럼 개판이 나고 막 이래가지고. 그래서 사실 제가 어제 만들었던 거는 그냥 제 개인적으로 만든 거. 이거였음. 이게 어제 그 의사 역할이었던 따뚜님 캐릭터가 이거였어가지고 그냥 요거는 구현했었는데, 아, 근데 이렇게 하니까 좀 맛이 안 살아서 그 메르시로 가는 게 낫겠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이게 좀 더 직관적이긴 해서 메르시라는 느낌이. 변경을 좀 했죠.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Feign 캐릭터가 이 썸네일로 AI 같은 거 만들기에 굉장히 좋아. 귀엽고 애들이 직관적인. Feign 밤에 자는 척하는 다. 와, 이거 너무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거 제가 아직 공개를 안 했습니다만 완성된 썸네일을 보여드리죠. 아, 근데 이렇게까지 해준단 말이야? <laughs> 뭐야, 또 바꿔주셨네? 이건 못 봤네? 아, 이렇게 하셨구나. 제가 좀 강화한 버전 이거거든요. <laughs> 엄마를 빨간 테두리로 무섭게. 그리고 누워있는 애는 <laughs> 이런 표정. 아직 공개를 안 바꿨습니다만은. 근데 엄마의 팔자주름이 사라졌어. 하다 보니까. 근데 굳이 팔자주름 굳이 없어도 돼가지고 표정이 너무 잘 나왔더라고. 처음에는 흠칫 놀란 표정으로 해줘 라고 했더니 좀 뭐랄까 이상하게 해주더라고, 표정을. 그래서 이건 뭐라 그랬더라? 뜨끔한 표정이었나? 뜨끔한 표정으로 해줘 했더니 이렇게 해줌. <laughs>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걸 만들어 주셔가지고 굉장히 편안하게 했다라는 점. 편하게 만들었습니다. 너무 좋아. 이런 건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기본 소스만 좀 제공을 해주셔도 바로 강화가 가능하니까요. 이런 느낌으로다가. <laughs> 그저 광인. 이거 다 구현되더라. 손 이렇게 삿대질 해줘. 이거. 멍청하게 해줘 했는데 멍청하게 하니까 이렇게 됐나? 바보같이 해줘 하니까 이렇게 됐고.
Feign 썸네일, 점쟁이 이데스의 절규, <laughs> 연설의 심쿵. 이게 너무 잘 나왔어. 그래서 이걸로 올렸죠. 보셨습니까? 이게 너무 잘 뽑아주셔가지고 이걸로 <laughs> 업그레이드가 좀 됐죠. <laughs> 아니, 오른쪽에 있는 게 개웃겨. <laughs> 미친. 나는 솔로 선택구도. 이것도 나쁘지 않았는데 이게 약간 뭔가를 살려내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요걸로 했어요. 이게 너무 웃겨가지고. 너무 감사드립니다. 크. 제미나이 다 너무 잘 다루시는 거 아니야? 덕분에 되게 썸네일을 수월하게 만들었어요, 진짜. 너무 감사드립니다.